반갑습니다. 최대표TV입니다. 사장이 꼭 알아야 하는 30가지 노무이야기, 오늘 20번입니다. Q&A 20번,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이 무엇인가요? 라는 거죠. 이 두루누리에 대해서 특히 이제 우리 두루누리는 어차피 이제 상시근로자 10인 미만이기 때문에 소상공인 사업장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요, 두루누리 사회보험이라고 하면, 사회보험료 지원 사업이라고 하면 4대 보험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4대 보험은 뭐냐? 산재, 고용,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렇게 있죠. 근데 그거를 다 지원해 주냐? 그건 아니죠. 그 사회보험, 4대 보험 중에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을 지원해 주는 그런 지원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 사업이고요. 영세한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10인 미만의 사업장 기준이고, 이제 기준은 뭐냐면, 기준으로 보면 그 2018년 기준으로는 보수, 월평균 보수라고 하면 이제 받는 급여에서 비과세 부분을 뺀 거, 비과세라고 하면 식비, 교통비, 당직수당, 이런 비과세 항목이 쫙 있습니다. 그 비과세 항목을, 비과세 내용을 빼고 월평균 보수액이 2018년 기준으로 190만 원, 그 다음에 2019년 기준으로 210만 원 미만의 사업장에 해당되는 노동자에게 지급을 해주는 거다. 그래서 이건 어떤 취지가 이런 겁니다. 정부에서 우리 소상공인들이 4대보험, 우리 소상공인 사업장에 일하는 우리 직원 근로자들이 4대 보험을 이제 많이 가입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정부에서 사업장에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4대 보험이라는 거는요, 원래 징수하는 게요, 의무가 사업장에 있습니다. 근로자가, 직원이 아무리 나는 4대 보험 해주지 마세요 하더라도 원래 사업주가요, 의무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징수도요, 우리 고용보험공단이라든가 이런, 어차피 통합징수는 이제 건보에서 하는데, 그 책임이 있는 그 근로복지공단이라든가 각종 공단들이 우리 사업장에서 받아가는 겁니다. 사업장에서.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사업장에 책임이 있다는 거, 그리고 가입을 하지 못한 사업장이 없도록 정부에서 두루누리 사회보험이라 그래서 지원을 해줘서 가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거고요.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제 도와주는데 최대 90%까지도 지원을 해준다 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상시근로자 이제 10인 미만 중에 5인에서 10인 사이는 80%, 예, 그리고 기존 노동자는 40%. 그러니까 이 디테일한 부분은 좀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데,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이라는 그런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책 95페이지에도 그 홈페이지 주소도 링크를 해놨으니까 거기를 찾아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신입 직원을 만약에 5인 미만 사업장에서 채용한다고 했을 때 사업주가 거의 9만 뭐 얼마 정도를 지원받게 되고요. 고용보험료 지원은 15,000원, 뭐 사업주가 1,700원을 부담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94페이지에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에 대해서 이제 예시도 조금 드러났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업주들이 이게 이제 가끔 뭐 요즘에는 그렇더라고요. 사업주 입장에서는 꼭 내가 뭐 해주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싫다고 하는 경우들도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어쨌든요, 의무기 때문에 가입을 하시는 게 맞고요. 그런 이제 가입을 하실 때 지원금 혜택이 좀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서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이라는 이 사업은요, 계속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뭐 계속해서 무조건 고정적으로 지원해 준다 이게 아니고요. 이거는 또 내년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언제든지 지원 사업은 뭐 연 단위로 이렇게 기준과 이런 것들을 다 발표하기 때문에 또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우리 사업장 입장에서, 사업주 입장에서 이런 4대 보험료 이 비용 자체가 경비다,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이라는 걸 좀 참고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4대보험 관련해서는요, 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절세 혜택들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찾아보시면 4대 보험을 가입하고 내는 거가 그렇게 사업장에는 아마 그렇게 마이너스가 되진 않을 그런 방법도 있고요. 저도 이렇게 사업주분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 오히려 4대 보험을 내는 게 사업장에 더 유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96페이지에 키포인트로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사업은 4대 보험 중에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에 부담을 느끼는 상시근로자 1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의 보험료를 일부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